여러분, 여러분, 국민의힘 책임당원에 가입해 주십시오. 주위에 계신 분들을 설득해 주십시오. 제가 그 힘으로 보수를 개혁하고 국민의힘을 개혁하고 대한민국을 더 좋은 나라로 만들 수 있게 해주십시오. 네. 여러분은, 여러분은, 여러분은 보수 정당을 지지해 주시는 분이고 보수 정치를 지지해 주시는 분들이고 상식을 지지해 주시는 분들이라고 저는 알고 있습니다. 여러분은 이것보다 훨씬 더 좋은 보수 정당, 보수 정치, 더 좋은 국민의힘을 가질 자격이 있습니다.
한 사람당 이십 명씩 당원 가입에 힘쓰십시오.
예.
나중에 대통령이 됩니다. 그래야 나라가 삽니다.
제가 오늘 여기서 무슨 일장 연설을 하러 온 건 아니었는데요. 어, 뭐 눈물 날 필요는 없고요.
내가 당원, 당원 내가 사십 년 당원이지만 이런 꼴 처음 봅니다. 나는. 그래 우리, 대, 우리, 우리 대통령은 한동훈입니다.
여러분, 제가 여러분께 어, 평소에 대단히 고맙게 생각해 왔습니다. 그 말씀을 전달할 기회가 잘 없었어요. 여러분들은 저의 동지이고 동료이고, 그리고 제가 바로 여러분들의 삶을 더 행복하게 하기 위해서 정치합니다. 제가 그 뜻을 반드시 이루겠습니다. 저는 여러분, 저는 계속하겠습니다.